각자 자영업이나 회사에 다니는 분들입니다. 그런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별도의 시간을 내서 작품을 구상하고 습작하고 창조해낸 어려운 과정에서 작품을 만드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닌데도 많은 회원님들이 작품을 전시하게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제4회 나무소리 목공예 전시회에 참석해 주신 내빈과 작품 전시회 개최를 위하여 많은 정성과 노력을 해주신 목공예 협동조합 회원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개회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준비위원장님 대단히 수고 많으십니다. 저희 회원들이 많이 같이 하지만은 사실 생업전선에 같이 하고 있다 보니까 그 1에서 9까지 대부분 우리 위원장님께서 손수 다 기획하고 많은 작업을 해서 오늘의 이 행사가 치러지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다음 축사 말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우리 늦게 오신 시장님 노래 한 곡 플러스 해서 간단한 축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먼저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제가 또 이제 뭐 탄소 중립 관련 무슨 촬영을 한 게 여기 청송공원에서 있었는데 NG가 두 번 나는 바람에 늦었습니다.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목공예 전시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는데 작년에는 우리 울미숲 거기가 어디죠? 모던 갤러리에서 했었죠. 제가 그때도 가서 찾아뵙고 인사 말씀드렸었는데 이렇게 또 훌륭한 공간에서 하게 돼서 축하드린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조건원 회장님은 뭐 저 사사롭게는 제 친구 또 매형이기도 하세요. 또 동직의 선배님이시기도 하고 또 우리 친구 두 명이 이렇게 작품 걸었나 보죠. <laughs> 그런 점에 한번 봐야겠어요. 친구들 두 명도 또 이렇게 함께 해주셨네요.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제가 민선 8기 시장 취임을 하면서 시정의 방향을 품격 있는 인문도시를 만들겠다고 4대 방향 중에 첫 번째로 품격 있는 인문도시를 만들겠다고 이렇게 제시를 하고 그것을 구현해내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공대 출신인데 어떻게 문화와 예술을 논하겠어요, 그렇죠? 근데 제가 아주 과감하게 품격 있는 이공도시를 선언을 했기 때문에 배워가고 있고 또 느껴가고 있습니다. 제가 얼마나 행복한지 모르겠습니다. 어제도 한 그 오은영 박사 이렇게 강연도 듣고 그런 기회들도 아마 많이 만들어 갈 겁니다. 그런 부분에서 우리 시민들이 더 큰 포천에서 더 큰 행복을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많이 드릴 텐데, 아마 이렇게 목공예 하시는 부분에서도 어떤 행복감을 많이 느끼실 겁니다. 그렇죠? 그런 부분에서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리면서 제 소명은 다 마칩니다. <laughs> 그렇게 되기를 제가 진심으로 이렇게 기원하면서 정말 이런 부분이 자발적으로 이렇게 나오셔서 늘 또 이게 뭐 어떤 행정기관에서 대단한 지원을 해드린 것도 아닌데 우리 자발적으로 이렇게 하시는 모습 보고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저희가 기회가 되면 그런 부분에서 이제 많이 행정에서도 역할을 하겠다는 약속의 말씀도 드리면서 작품 전시 정말 축하드리고 우리 또 시민들의 어떤 행복 추구를 위해서도 이렇게 기여해 주시는 부분 감사하다는 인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축사에 가름하고자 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시장님의 아주 성의 있는 우리 문화예술계 발전에 대한 확고한 지원 의지가 단단히 엿보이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윤충식 도의원님의 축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마이크가 되나요? 오, 되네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경기도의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위원으로 활동하고 있는 윤충식 의원입니다. 먼저 네 번째를 맞는 나무소리, 뭐죠? <laughs> 갑자기 까먹었어. 목공예 작품 전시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여기 많은 작가분들 또 출품해 주셔서 고생 많으셨다는 말씀드리겠고요. 또 우리 백경현 시장님을 비롯한 우리 내빈분들께서 많이 와주셨습니다. 조금 아쉽긴 하네요. 관계자분들만 계셔갖고 진짜 좀 이렇게 작품을 사랑하는 그런 분들이 오셔서 같이 함께 해주셨으면 이 자리가 더 풍성하지 않았을까 하는데, 좀 더 발전하면 그런 시대가, 시간이 꼭 올 거라고 믿습니다.
저도 지금 사실은 이제 사진분과에서 작품을 내야 되는데 작품 제출 기한을 넘겼습니다. 그래서 창작의 고통을 겪고 있는데요. <laughs> 겪고 있습니다. 진심입니다. 근데 우리 작가님들도 이런 매번 작품 전시회를 위해서 이 작품을 만들어내는데 그 고충과 그 어려움, 그 힘듦을 충분히 저도 공감하고 있습니다. 다는 아니겠지만요. 그래도 우리 작가님들의 이런 노력들이 하나하나 쌓여서 우리 포천시가 우리 백영현 시장님이 이끌어가시는 것처럼, 말씀하신 것처럼 품격 있는 인문도시로 한 발자국 더 다가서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 해봅니다. 그리고 이제 포천이 문화가 살아있는 도시, 말 그대로 품격 있는 인문도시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 문화예술계 모든 분들이 진짜 한마음 한뜻으로 뭉쳐서 함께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날을 기대하면서 저도 포천 문화예술 관광 발전을 위해서 제 몫을 다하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전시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겠고요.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건승과 행복을 빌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윤춘식 도의원님께서도 문화예술에 대한 애정이 짙게 묻어나는 코멘트 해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으로 이종훈 문화원장님께서 잠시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문화원장 이종훈입니다. 오늘 우리 목공예 협동조합 우리 회원님들 어떤 면에서 보면은 정말 예술의 장르 중에서 외로운 분야에서 열심히 그 작품을 창출하시는 훌륭한 분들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갖고 오늘 이 자리에 참석을 했습니다. 제가 와서 보니까 이 목공예가 서각, 또 윤각, 또 옛날에 소목장, 뭐 이런 종합적인 목공예 그 예술이 종합적인 그런 그 장르로 발전하고 있다는 그런 생각을 가져봤습니다. 우리가 인류의 역사가 이제 뭐 청동기 시대가 뭐 이제 3000년 전이고 그 후로 이제 철기 시대 뭐 해가지고 이렇게 발달해 왔지만 지금도 우리 생활하고 빠질 수 없는 게 그 나무를 사용하는 목공예 부분이 아주 중대한 그런 위치에 차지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한문을 공부할 적에 이런 생각이 있었어요. 한문을 했는데 이게 인류가 제일 먼저 만든 인류가 제일 먼저 만든 그 기계가 뭐예요? 베틀 아닙니까? 베틀 기자. 인류가 제일 먼저 만든 옷감 자르니 만든 그 베틀인데, 베틀 기자 보면 나무목이 들어가 있대요. 그 사람에게. 야, 이게 기계에 나무목자가 들어가 있다 할 때 우리가 기계가 그 철기 문명이 발달되기 이전에는 나무를 가지고 공예품을 만들어가지고 인류 복지에 그 발달시켰다. 그런 그 역사를 해서 나중에 그걸 깨달아가지고 이 베틀기에 대해서는 아주 각별한 애정을 지금도 가지고 있습니다. 해가지고 우리 그 조건원 회장님이 저희 그 포천문화원 원사를 방문해가지고 저 글 잘 못 쓰는데 <laughs> 글 좀 잘하라고 소문을 써달라고 하여튼 우리 조건원 그 원장님과 또 여러분들이 그 열정으로 이 목공예 협동조합이 잘 그 발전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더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훌륭한 목공예 예술가들이 많이 포천에서 탄생하게 기원드리면서 인사 말씀에 가로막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이종훈 문화원장님의 깊은 역사와 문화인식이 서려 있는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중효 문화관광재단 대표이사님의 인사 말씀 듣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뭐 앞에서 좋은 말씀에서 간단히 몇 가지만 좀 말씀을 올리고자 합니다. 먼저 오늘 그 네 번째 받는 목공예 전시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우리 조건원 그 협동조합장님과 회원님들 다 고생하셨다고 먼저 축하와 격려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잘 아시는 것처럼 제가 좀 립 서비스에는 좀 상당히 약한 사람입니다. 좀 좋게 얘기하면 좀 진정성을 좀 상시 갖고 좀 살라고 노력을 하는데, 뭐 면전에서 말씀은 그런데 우리 백영현 시장님이 취임하시고 진짜 포천 문화예술에 대해서 아주 상당한 관심과 열정을 가지고 지원을 해주십니다. 지금 그래서 또 우리 시장님한테도 아주 고맙다는 박수를 드립니다. 여기 뭐 우리 포천의 문화예술을 이끌어가는 양대 축인 우리 황희춘 예총회장님도 오셨고 또 이용희 문화예술협회 회장님이 함께 하셨는데, 이 두 회장님들이 사실 이제 또 문화원장도 함께 하셨고 이렇게 포천 문화예술을 이끌어 가시는데, 우리 백영현 시장님이 이제 그동안 여러분들이 또 염원이었던 그 사무실을 이제 여서회관이 명년도에 이전을 하고 이제 그 사무실 이제 거기다 공간을 이제 확보해 주시는 걸로 이제 약속을 해 주셔서 내년에 아마 그 차근차근 잘 진행되리라 하는 생각을 하고요. 또 그러고 보다 보면 지금 이 전시하는 장소도 2층이 사실 이게 똑같은 목적의 당초에 그 전시 공간인데, 그 문화예술단 때문에 그 연습실 공간이 없어서 저희가 하고 있는데, 그 공간 확보가 이렇게 되면 이제 2층도 또 넉넉하게 여러분들이 전시할 수 있는 전시 공간으로 좀 바뀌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평상시에 이렇게 생활하시면서 또 갈고 닦은 실력을 1년에 한 번 정도는 이렇게 좀 기량을 뽐내신다는 표현이 적절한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발표할 수 있는 좀 기회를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시장님한테 건의를 해서 내년도에는 그 생활문화예술 대축제를 해서 모든 그 포천문화예술을 그러니까 공연까지 포함해서 그런 좀 기회를 가져보려고 좀 구상 중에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런 것들이 앞으로도 백연희 시장님이 지속적으로 이렇게 관심을 갖고 이렇게 지원을 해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뭐 정치인은 사실 뭐 시민의 박수 속에서 또 사랑 속에서 커가잖아요. 그래서 백연희 시장님 많이 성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면 아마 올해보다 더 2배, 3배 더 여러분들한테 아마 정책적으로 지원해 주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오늘 뜻깊은 전시회를 축하드리면서 좋은 시간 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중효 문화관광재단 대표이사님의 깊은 문화인식과 지역사회 문화 발전에 대한 마음이 다 담겨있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작가 소개는 이쪽에 거의 끝나서 싶고요. 네. 이제 마지막으로 이 사회자가 생각하는 인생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하나는 생업 활동과 여가 활동 두 가지가 있지만은 여가 활동이 생업 활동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는 그날까지 열정을 가지고 계속 예술 작품의 길을 걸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포천 목공예 협동조합 4회 나무소리 목공예 작품 전시회 개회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단체 사진 한번 찍어요, 단체 사진. 네? 회장님, 단체 사진 한번.
예, 단체 사진 한번. 네.